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리퍼라고 합니다. 오늘은 이제 175명, 지금 구독자가 175명 정도 되는데 지금은 조금 넘는데 이제 175명 기념으로 한번 감사의 의미로 Q&A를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. 이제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Let's go.
철수와 영희가 1925m 거리에 있는 도서관에서 철수가 분속 142m, 영희가 분속 56.7m로 갈 때 영희의 신발 브랜드는?
그러게요. 브랜드가 어떻게 될까요?
누구세요?
누구세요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리퍼라고 합니다.
오펜모?
오펜무.
<laughs> 미친 새끼들.
솔직히 뭐 쓰시나요? 여친 남친 있나요? 로블은 자주 누구랑 하나요?
편집기는 주로 뱀믹스를 쓰고요. 일단은 여친 남친 노코멘트 하고요. 로블록스는 자주 누구랑 하나요? 친한 사람이랑 합니다. 놀리기 좋은 사람.
방송 장비는 무엇이 있나요?
막 마이크, 캠으로 방송할 거면은 캠. 끝.
철수와 영희가 1호 천년 거리에 있는 계곡에 걸어서 가려고 합니다. 그러면 철수는 계곡에 도착했을 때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?
뒤지거나 살거나 하겠죠.
멤버를 구할 생각이 있나요?
언젠가는 구하겠지만 지금은 구할 생각이 없습니다.
뜬금없지만 카리퍼로 삼행시 해볼게요.
카이퍼 형 할 말 있어요.
예열 크크 진짜예요. 바로 뭐냐면 왜 이렇게 잘생.
퍼퍼퍼퍼퍼 슉슉슉슉슉슉 사발면.
슈슈슈슈슉 슈슈슈슈슉 시발로와.
자신이 카순이라고 불리는 사실을 아나요? 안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나 남자라고 이 자식들아!
제 여친은 태어났나요?
아! 이번 생엔 안 태어났어요. 근데 혹시 모쏠은 아니죠?
아기는 어떻게 나와요?
그야 당연히 섹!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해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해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해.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해줘.